같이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니라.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아멘. 살려주는 영이라는 말씀으로 우리 같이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10월 한 달 동안 영성의 회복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 있어요. 저번 시간에는 영성이란 무엇이냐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눴습니다. 거듭나야지만 우리가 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 거듭난 자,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온 자들은 이제 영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기에도 45절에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회복이라고 그러는데요. 영성의 회복. 회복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처음으로 돌아간다라는 게 회복이잖아요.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 그러면 우리가 영성을 처음으로 돌린다. 어느 때에 영성을 처음으로 돌린다는 것이죠? 사람이 창조되었을 때, 사람이 처음 창조되었을 때 그 시점으로 회복되어져야 된다. 이라는 말이죠. 그러면 창세기 2장 7절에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신 후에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음으로 그 사람이 생령이 되은지라. 그래서 창세기 2장 7절의 말씀이잖아요. 오늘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다. 이제 같은 말씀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는 생령이지만 그 전 번역에서는 산영이라고 번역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영성으로 회복해야 된다. 이건 뭐냐면 산영이 되어야 된다. 생령이 되어야 된다. 이 말씀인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령이 될 수 있고 산영이 될 수 있느냐? 우리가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거듭나야 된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오늘 좀 더 구체적으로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으로 왔다. 즉 살려주는 영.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지만 우리가 생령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이제 우리의 죄를 대신하시고 그 다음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셔서 승천하심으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성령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은 자, 성령을 우리가 마음에 품은 자, 이런 자들이 바로 생령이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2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그러니까 여기서 숨을 내쉬며 요한복음 20장 21절이죠. 마치 창세기 2장 7절에 하나님께서 첫 사람에게 숨을 내쉬면서 생명을 준 것처럼 예수님께서 숨을 내쉬며 너희가 성령을 받으라. 즉 영을 받아야 산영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산영이 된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산영이죠. 죽은 영이 아니라 산영이라는 거예요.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믿지 않는 자들과 믿는 자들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이냐? 바로 산영과 죽은 영이라는 것이죠. 우린 살아있는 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믿지 않는 자들은 죽은 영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산영으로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영성의 회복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를 믿고 산영이 되었는데 그럼 뭐 영성 회복된 거 아닌가? 그럼 뭐가 또 필요한가? 오늘 영성의 회복이라는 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거듭남으로 그러니까 성령을 받음으로 우리가 이제 살아있는 영, 산영이 되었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에게 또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그냥 단순간에 한순간의 사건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삶은 썩어질 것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것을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50절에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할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영적인 산영으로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이 산영이 없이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아담이 산영으로서 있는데 왜 우리가 죽은 영으로서 있냐는 것이죠. 오늘 46절에 보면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라 했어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육의 사람으로 살아갔잖아요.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영으로서 살아간 것이 아니라 육으로서 살아갔습니다. 그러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고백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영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의 사람으로, 아니 아담이 산영인데 왜 우리가 죽은 영으로, 왜 죽은 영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47절에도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다. 우리가 왜 이 땅에 있는 흙에 속한 자로 살아가느냐 이거죠. 왜 그렇습니까? 아담이 범죄했기 때문에 그렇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것이죠. 죄를 지었다는 겁니다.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죄로 인하여서 영이 죽은 영이 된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 이 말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 또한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산영으로 살아간다면 이제 우리의 삶이 어떠한 삶이어야 된다는 것이요. 신령한 사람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이제 영적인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가지 오해하는 것은 뭐냐면 침례 받을 때, 침례 받으면 제가 매달 며칠에 침례를 받잖아요. 그죠? 제가 86년 8월 15일 날 침례를 받았어요. 그때 제가 강화에서 살 때인데 안양 병목안에 와서 받았어요. 지금을 소망하고 <laughs> 하나님이 이미 미리 그렇게 해주셨나? 병목안에 와가지고 제가 침례를 받았어요. 강화에 살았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여기 와서 받았는지. 그때는 병목안이 굉장히 낙후된 때 아니에요? 그래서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때 내가 침례를 받았다. 그럼 그때 구원 받았다. 이렇게 우리가 그냥 침례 받은 사건처럼 지나간 한순간의 사건으로 끝나느냐? 우리 구원과 믿음은 그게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순간에 끝나는 사건이 아니라는 거죠. 그냥 내가 언제 구원 받았어. 내가 중2 때 구원 받았어. 내가 중3 때 구원 받았어. 내가 3년 전에 구원 받았어. 이렇게 받았어 하고 끝나는 사건이 아니라는 것이죠. 믿음도 내가 예수님을 믿었어, 믿었었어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구원과 믿음은 항상 현재 진행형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그때 구원을 받았으면 그때부터 지금 계속해서 현재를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그 구원의 현재를. 내가 예수님을 믿었으면 그 믿음 때부터 계속해서 믿음이 그 현재, 그 믿었을 때의 그 현재를 계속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사는 것처럼 과거, 현재, 미래 이런 세 가지 시점으로 우리가 그 구원과 믿음을 바라봐서는 안 되는 거죠. 구원과 믿음은 현재만 있는 거예요. 현재. 미래도 없고 과거도 없는 거예요. 현재만 계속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과거, 미래, 현재 뭐 이런 세 가지의 시점으로 이렇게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시점, 영적인 시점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딱 믿었을 때 그 순간부터 우리는 계속해서 현재를 살아가고 있다 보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내가 예수님을 믿었으면 나에게 하나님의 살려주는 영으로 인해서 내가 산영이 되었으면 이제 어떻게 돼요? 아담과 하와처럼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 관계가 계속해서 지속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49절에도 우리가 흙에 속한 자는 흙의 형상을 입은 것이고 하늘에 속한 자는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은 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자입니다. 그러면 이제 하늘에 속한 자로서 살아간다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그 윗절에 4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이 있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은 육의 몸으로 살았어요. 이제 살려주는 영으로 인하여 영의 몸으로 이제 우리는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잖아요. 우리는 육신의 삶도 있고 영의 삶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육신의 삶도 열심히 살아가야겠지만 또한 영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이것에 대해서는 예수님도 마태복음 4장 4절에 말씀했잖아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도 살아야 한다. 떡으로도 살아야 되고 말씀으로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육신의 이 몸은 이 땅의 것을 소산으로 해서 먹고 살아요. 이 땅의 것을 소산으로 우리가 먹고 삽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고 살아요. 그러면 우리가 응애하고 태어나면서부터 계속해서 이제 이 땅의 것을 소산으로 우리가 성장해 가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면 우리의 영이 거듭나면서 새롭게 태어났어요. 산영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산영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갑니까? 무엇을 먹고 살아요? 말씀을 먹고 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말씀을. 그러니까 그 영은 말씀을 사모하는 거예요. 시편 119편 25절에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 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130편 5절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는 거예요. 누가? 내 영혼이. 나 영혼이 주의 말씀을 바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영혼이 주의 말씀을 바라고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과의 관계가 이제 계속 연결돼서 공급돼야 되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가 육으로 이제 살아나서 하나님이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영을 불어주셔서 산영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산영이 되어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돼서 하나님과 계속 교제를 하면서 에덴 동산에서 살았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따먹어가지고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에게 내쫓임을 당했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어요. 그래서 영이 하나님 앞에 공급을 받아야 되는데 공급을 받지 못하니까 영이 어떻게 했어요? 죽게 되었어요. 그래서 죽은 영이 되었다 이거죠. 그러나 이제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죄를 사해 주심으로 연결시켜 주셨어요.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는데 이 연결관이 끊어져서 중간에. 근데 그 연결관을 다시 연결시켜줬다고 예수님께서 연결시켜 주셨어요. 오셔가지고. 그러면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공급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공급을 안 받고 내가 이 연결관을 이제 연결하기 위해서 이제 뭐예요? 밸브를 잠가가지고 연결을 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밸브를 틀어야 되잖아요. 밸브를 열어야 돼요. 그게 이제 믿음입니다. 열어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공급 받습니다. 그러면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어떻게 돼요? 산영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게 산영이 되었어. 난 산영이 되었어. 이제 끝난 거예요. 산영이 되었으니까 이제 끝. 이제 내 마음대로 또 살아가도 돼가 아니라 아까 말씀한 것처럼 연결된 그 순간부터 계속 이게 연결이 어떻게 돼요? 끊이지 않고 계속 공급이 돼야 되는 것이죠.
그게 우리의 믿음이고 그게 우리의 구원인 줄 믿습니다. 그게 계속 연결돼야 되는데 우리가 아, 나 예수 믿었으니까 이제 됐지? 하고 그냥 다시 세상적인 가치관과 기준으로 육의 것을 육의 몸으로 살아간다면 이 연결이 어떻게 돼요? 연결은 됐지만 공급을 받지 못하게 된다고요. 공급을 받지 못하면 이 산영은 어떻게 돼요? 다시 힘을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성의 회복이 필요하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지 않고 말씀을 듣지 않으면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고 믿음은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나는 그냥 믿었었다고 그렇게 내가 우기는 거지 그게 믿음이 없다고요. 여러분 예배 시간에 딴짓하기 시작하면 그렇게 한 3주만 딴짓 해보세요. 그러면 말씀 들으려고 하면 말씀이 들리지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벌써 영이 힘을 잃은 거예요. 육의 사람이 된 거예요. 육의 몸이 된 거예요. 여러분 예배 한 3번만 빠져보세요. 그러면 그리고 예배 드리려고 하면 그 마음이 드리려는 마음이 생기겠어요? 안 생겨요. 그만큼 육의 몸이 된 거예요. 영이 살아있어야 계속해서 말씀을 공급받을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계속해서 예배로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려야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가 온전해진다 이겁니다. 그게 산영으로서 계속 지속되어 나아가는 것이죠. 그렇게 영으로 세워져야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려야 돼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한테 갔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도대체 예배를 어디서 드려야 됩니까? 우리는 이 산에서 드리는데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드려야 된다 그러고 우리는 예루살렘 갈 수가 없고 그럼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이러니까 예수님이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올 것인데 바로 이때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당시에 제사는 예배는 피를 흘려야 될 거예요. 피를 흘리지 않으면 제사 드릴 수 없었어요. 피를 흘리지 않으면 하나님 앞으로 상달이 안 됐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인이기 때문에, 아직 육의 몸을 가지고는 죽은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가 없었어요. 그냥 성령의 힘입음으로 나아가는 거지 온전히 나의 영이 산 영으로 서지 못했다고요. 그래서 항상 피를 흘려서 그 피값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뭔가를 요구하고 뭔가를 하나님 앞에 상달시켰다고요. 그래서 짐승을 계속 잡았단 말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그 모든 피값을 단 한 번의 제사로 끝내셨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 앞에 언제나 나아갈 수 있는 살려주는 영으로 말미암아 산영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바로 예배할 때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드리는 예배는 불완전한 예배고, 진짜 하나님 원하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되는 그 종의 영이 아닌 아들의 영, 자녀의 영, 이 아들의 영으로서 나아갈 수 있는 그때가 오는데 바로 언제예요? 이때인 거죠. 왜? 네가 나를 만났잖아. 예수를 만났으니까 내가 이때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예배드리는 그 순간이 우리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 들어가는 것이고, 그것이 신령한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가 예배드릴 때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바로 이때다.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 이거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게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러니까 내 산영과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예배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과의 교제잖아요. 이렇게 온전한 교제가 있어야 그 사람이 진실로 산영이 되고, 이 산영이 되는 사람이 진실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이렇게 믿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아니 근데 구원받았다 그러고 예배 안 드리고, 구원받았다 그러고 하나님 말씀 안 듣고, 그러면 그 구원이 진정한 구원이 되냐 이거죠. 구원이라는 게 한번 구원받았어 끝이 아니라 그 구원받았어가 계속 쭉 그 현재로 이어져 가야 된다는 것이죠. 믿음도 마찬가지고, 그래야 우리의 구원이 계속 살아나는 거지. 구원의 확신이라는 게 바로 내가 믿을 때 우리가 주님 앞에 구원받은 거고, 내가 믿을 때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옛날에 믿었어가 아니라 지금도 믿었었고 지금도 계속 믿고 있는 그 순간을 우리가 살아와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영성이 필요한 거예요. 이 세상에서 그런 어떤 영성, 어떤 기적적인 신령한 뭐 어떤 이적적인 이런 저쪽 어디서 얘기하는 무슨 동상에서 눈물이 흘렀다는 둥, 뭐 하늘에서 천사가 보였다는 둥, 잠을 뭐 이렇게 뭐가 환청 같은 뭐가 들렸다는 둥, 환상이 보인다는 그런 것도 영성적인 부분이에요. 영적인 부분이에요. 그걸 제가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것도 은사적이고 영적인 부분이지만 그런 것보다 더 근본적인, 근원적인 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되기 때문에 영성이 필요한 거예요. 육의 몸, 죽은 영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성이 있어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과 하나됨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항상 주님 앞에 서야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15장 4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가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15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포도나무 하나님 안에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 안에 들어가려면 내가 산영이 돼야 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살려주는 영으로 내가 산영이 돼야 하나님 안에 들어가지 죽은 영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성의 회복이 필요한 거예요. 항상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짐이 없는가? 내가 하나님과의 온전한 교제를 이루고 있는가? 내가 지금 예배를 드리는데 이 예배가 성공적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고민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고민이 내가 좋은 삶을 살아야 되는데, 축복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내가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데, 이런 육적인 것의 갈등과 고민도 있어야겠지만 우리 믿는 자들은 그런 갈등과 고민보다 여러분의 걱정 근심은 항상 어떤 것이어야 됩니까? 성령의 소욕에 있어서 그런 걱정 근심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는가? 내가 정말 더 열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가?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가? 내가 예배에 성공하는가? 이런 고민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내가 더 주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는가? 이게 바로 영의 몸으로 살아가는 삶이죠. 사람이 육의 몸이 있잖아요. 육의 몸이 있으면 육의 몸의 그런 어떤 삶이 있잖아요. 육의 몸의 삶. 그러면 내가 영의 몸이 있으면 이제 영의 몸의 삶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어제 어떤 분과 만나서 얘기하는데 애가 6살이에요. 6살인데 이제 제 아들이 이제 내년에 군대 가야 돼. 수빈이가 내년에 이제 군대 가야 되는데 뭐 이런 얘기 하다가 본인의 아들도 군대를 위해서 지금 클라리넷을 가르친대요. 군악대를 보내려고. 6살인데 <laughs> 클라리넷 군대 보내. 그래서 제가 아니 무슨 6살을 군대를 벌써 준비를 하냐고. 준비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군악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럼 어디를 가 좋아요? 그러는 거예요. 군악대 힘들고 요즘 뭐 공군이 편하다는데 공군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제가 얘기했더니 그 6살짜리한테 너 이제부터 공군이야, 공군 가. 그러면서 이제 공군을 가려면 어떻게 되는지 막 이제 막 준비하는 거예요. 막 얘기를 하고 막. 그래서 내가 아유 됐다고 뭘 벌써부터 6살짜리한테 그러냐고. 이 다음에 이제 대학 가서 어디 군대 갈 건지 알아서 판단해서 가겠지. 벌써부터 아이를 붙잡고 군군가 군악대가 <laughs> 뭐 어디 군대 가는 거를 생각을 해. 막 학원 보내고 막 그 5살 6살짜리 애를 가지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그 육의 몸을 위해서도 뭐예요? 계속 그런 목적을 가지고 막 여러 가지 수고와 그런 애씀과 그런 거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아이의 영의 몸을 위해서 뭐 하냐 이거예요. 영의 몸을 위해서. 육의 몸을 위해서 그렇게 벌써부터 막 6살짜리부터 군대 갈 생각을 벌써 하면서 막 하는데, 그럼 영의 몸을 위해서 아이를 위해서 무엇 하냐 이거죠. 우린 영의 몸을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의 몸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이 있느니라. 그러니까 우리의 영의 몸이 있다는 건 영의 삶이 있다는 거예요. 영의 삶. 그럼 영의 삶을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노력을 하냐 이거죠. 어떠한 노력과 어떤 애씀과 어떤 투자와 어떤 것들을 위해서 여러분 살아가냐 이거죠.
그게 바로 오늘 살려주는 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우리가 살아가는 산영을 받은 자들이 살아가야 될 삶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육신을 위해서는 막 열심히 열심히 모든 시간을 투자하고 내 노력과 내 열정과 내 힘과 모든 것을 투자하는데 영적인 삶, 영적인 몸을 위해서는 어떤 영적인 몸의 건강을 위해서는 무엇을 하냐 이거예요. 예? 제가 이 건강을 위해서는 뭘 막 먹었잖아요. 요새 제가 건강이 이제 나이가 드니까 건강을, 그전에는 영양제가 있어도 누가 선물을 해도 한 10알, 20알 이렇게 먹다가 그냥 판치는 거예요. 그렇게 쌓여있는 영양들이 있다가 한 2년, 3년 지나면 버리는 거예요, 영양제. 젊으니까 영양제를 먹어야 될 이유를 모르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영양제를 안 버려. 누가 주면 다 먹어, 그걸. 그리고 또 좋으면 또 사서 먹고. 영양제를 먹는 거죠. 왜? 육이 힘드니까. 예, 힘들어요. 특별히 요즘같이 지금 연휴가 계속되잖아요. 너무 힘든 거죠. 연휴는 왜 이렇게 있어서. 여러분 좋을지 모르겠지만 난 연휴가 제일 싫어. 그래서 연휴가 막 계속되고 또 내일도 또 연휴네. <laughs> 정말 싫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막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육의 몸이 피곤하잖아요. 제가 아까도 저기서 잠깐 졸았는데 <laughs> 앉아가지고 그렇게 이렇게 영양제를 막 먹어요. 먹으면서 내 육을 챙긴단 말이죠. 영양제를. 여러분은 내가 영혼을 위해서 뭘 먹어야 되냐, 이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내 영혼을 위해서 뭘 해야 되는가? 내가 산 영인데, 내가 살아있는 영인데, 나는 신령한 영, 뭐 어떤 신령한 영적 체험도 없고 어떤 신령한 내 이적과 기자와 은사가 별로 없어서 이게 내가 영이 있나 없나? 나는 영이 없나? 이렇게 영성의 회복이라니까 뭔가 나에게서 막 능력이 발현되고 막 눈이 확 영성이 확 영안이 확 열려서 막 환상을 보고 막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기대한다면 더 기도하세요. <laughs> 이런 은사도 있겠지만 지금 정말 우리가 근본적으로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뭐냐면 바로 내 영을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하는가. 그런 투자도 없으면서 그런 것만 바란다는 것이죠. 그런 어떤 현상적인 거, 그런 현상적인 거를 바라려면 더 많은 투자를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되고 말씀 봐야 되고 예배 드려야 되고, 그래서 내 영이 건강하구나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피부로, 영이 건강해지면 육이 영을 인지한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영성이 이제 막 경지 올랐다 뭐 그런 어떤 이런 일들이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영의 일을 위해서 투자를 안 하면서, 그러니까 말씀도 겨우겨우 보고, 예배도 그냥 겨우겨우 드리고, 그리고 막 기도도 막 겨우겨우 여러분들이 뭐 힘들 때나 주님 앞에 기도하고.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모습은 그런 거죠. 육의 몸을 위해서 영의 몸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세상의 이방 종교들처럼 내가 육신적인 삶의 어떤 축복과 내 육신적인 삶의 성공을 위해서 이 하나님이라는 그런 신의 도움이 필요한 거라는 거죠. 이게 올바른 영성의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성의 삶은 이 하나님을 위해서, 이 영을, 내 산영을 위해서 이 육의 몸이 필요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 듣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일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뭔가를 하기 위해서 내 육의 삶이 필요한 거죠. 지금은 우리가 육의 삶을 위해서 하나님이 필요한, 이렇게 가면 우리의 영성은 잘못된 영성이라는 것이죠. 산영이라는 것은 내가 살아있으니까, 내 영이 살아있으니까 이 산영을 위해서, 내 영이 참 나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본질이라고. 그걸 위해서 내 육신의 삶이 따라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뒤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참 내가 산 영으로 살아가는가, 생령으로서 살아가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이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신 그 생령으로 회복해서 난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가는가, 아니면 난 아직도 육신의 몸에 얽매여 가지고 여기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우리가 48절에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다고 그랬어요. 그럼 나는 흙에 속한 자인가? 이 땅의 것에 속한 자인가? 아니면 정말 영으로서 하늘에 속한 자인가? 우리는 뒤돌아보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린 예수 그리스도의 살려주는 영으로 나의 죽은 영이 산 영이 된 줄 믿습니다. 이제 산 영, 살아있는 영을 가지고 여러분 영적인 신령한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려야 되는 거예요. 예배를 무시하고 예배를 포기하고 우리가 영적인 생활을 가진다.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이 건강한 영으로 성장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 영이 건강해지고 내 성장하며 주님이 원하시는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성령이 나의 영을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 몸을, 내 육신의 몸을, 육의 몸을 도우라는 게 아니라 영의 몸을 도우소서. 우리 이런 기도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믿음에 대해서, 또 여러분들의 그 어떤 사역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신앙에 대해서 고민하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고민하면 믿음이 없어 보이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고민할수록 우리가 성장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육의 몸을 위해서 고민 안 합니까? 성공한 사람은 고민 안 해요. 계속 성공을 위해서 고민하잖아요. 계속. 우리가 영의 몸을 위해서도 계속 고민해야 돼요. 내 믿음이 지금 올바른 것인가? 내 믿음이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나가는가? 내 지금 이 정도 가지고 되는가? 내가 더 열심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뭘 더 해야 될까? 지금 나의 수준에서 어떤 걸 더 해야 내가 더 조금이라도 성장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 이게 바로 영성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살려주는 영으로 우린 산 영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신령한 몸으로 이러한 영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하고, 여러분들이 정말 주님 앞에 나와 이렇게 예배드림으로 우리의 영성을 더 크게 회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사시는 우리 복된 성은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더 열심으로 성장할 때 우리가 더 우리 교회가 더 아름답게 꾸며지는 거죠. 어제 이제 마지막으로 온 손님들이 계세요. 어제 이제 9시에 마지막으로 손님들이 오셨는데 네 분이 오셨는데 교회 구경하고 싶어서 오셨더라고. 보니까 끝날 때 지금 30분 전에 오셨어요. 그래가지고서 이제 커피를 시키고 커피를 시켜놓고서 교회 구경해도 되냐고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구경하시라고. 그래서 이제 구경을 하고 이제 교회 와가지고 우리 교회를 보고서는 그분들이 뭐라 그러냐면, 야, 이거 너무 아름답다 그러면서, 와, 이 교회 다니시는 성도님들은 막 믿음으로 신앙으로 똘똘 뭉쳐가지고 그런 게 딱 보인다는 거예요. 와, 되게 막 되게 거룩해 보인다고. 우린 그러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우린 그런 흔적을 남기는 사람이, 영적인 흔적을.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예배드리면 여기가 거룩한 영적인 흔적이 있는 줄 믿습니다. 많은 분들이, 목사님들도 오셔서 그런 말씀 자주 하세요. 그런 고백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이런 영적인 흔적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신령한 삶의 모습. 우리 복된 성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